5월 18일은 주님의 성천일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인정받기보다는 인정해주는 하루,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용할 양식과 오늘을 쓸 힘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아버지의 힘을 입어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바라보며 축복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가분한 것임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내가 한 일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것을 누리고 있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누리게 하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정받기보다는 인정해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수고하는 모든 손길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하게 하소서. 내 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고 감사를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사랑받기보다 더 많이 사랑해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내가 받기보다 더 많이 줄 수 있는 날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쯤은 조건 없이 받아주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오늘은 사도행전 1장 사도행전 1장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네, 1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사도행전은 성령의 능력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제자들의 삶에 대한 기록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의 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승천하신 예수께서 성령을 보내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계속 구속사역을 이루어 나가시는 과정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성령을 부어주시고 구원받은 자의 수를 더하게 하시며 앉은뱅이를 걷게 하시고 순교하는 스데반을 격려하시고 바울을 부르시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행전인 것입니다. 예수의 행전 그리고 성령의 행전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입니다. 한편 본문에서는 승천하기 직전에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과연 사도행전은 성령이 임하셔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1장 1절입니다. 먼저 성글에는 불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2절입니다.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억하였노라 라는 성경 내용입니다. 증인들의 행전이 되세요. 예수의 행전과 성령의 행전 그리고 증인들의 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주님의 종이 되는 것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큰 영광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행전이며 예수를 높이며 기꺼이 그의 증인으로서 순교의 길까지라도 웃으면서 들어가기를 바라는 증인들의 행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격과 생활이 예수의 모습으로 되어가는 증인들의 행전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도행전은 아직도 미완성의 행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의 증인되고 성령의 동역자 된 우리가 우리의 역사로서 계속 채워가야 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성경 사도행전 3절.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1장 4절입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1장 5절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6절입니다. 1장 6절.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7절입니다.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정인들의 행전에 대한 말씀과 성령의 행전에 대한 말씀과 예수의 행전에 대한 말씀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입니다. 다음은 구약성경 전에 정인이라는 것은 에드, 마르티스, 진실이나 사실을 증거하는 사람, 진술을 확정을 위해서는 법적으로 두 증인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한편 이 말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을 가리킬 때도 쓴다라는 것이에요. 다음은 구약성경 시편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말씀. 시편 말씀은 구약성경 47장이 되겠습니다. 47장은 1절에서 9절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하나님의 노래를 나라를 노래한 시로서 대관식 시라고 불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위엄하심을 찬양하라. 손뼉을 치며 외치는 것은 이스라엘 임금의 대관식에서 볼 수 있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모든 성도는 하나님께서 엄위하신 왕이 되심을 손을 치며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엄위하신 왕은 백성에게 존경심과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에요. 높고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말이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과 거룩함을 가지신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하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7장 47장 1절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2절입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심이로다. 그리고 열방을 우리 발 앞에 복종케 하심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한 유다를 붙잡으셔서 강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주변의 모든 족속과 나라들은 복종케 하셨고 그 이름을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도에게 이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되 더욱 풍성하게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의 능력을 얻게 하시고 원수 마귀를 단번에 물리쳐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47장 3절, 성경 47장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열방을 우리 발 아래 복종케 하시며 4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5절입니다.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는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6절입니다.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자, 기업을 주심을 찬양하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에서 소산을 얻어 평화롭게 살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각자 기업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 삶을 영위하고 사회에서 각기 자기 역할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는 것이고요. 우리는 세세토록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47장 7절입니다. 시편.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그의 지혜의 시로 찬양할지어다. 8절입니다. 하나님이 열방을 치리하시며 하나님이 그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9절입니다. 열방의 방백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여호와 하나님 것이며 저는 지존하시도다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찬송이라는 것은 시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찬양이나 감사를 드리는 거룩한 노래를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이러한 노래를 모아놓은 가장 오래된 책은 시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자들은 구속주에게 찬송드리기 마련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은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신약성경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는 에베소서 1장이 되겠습니다. 1장, 예, 1장은 1장 3절에서 14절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자각이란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지식을 정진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모습을 자각시킨다라고 말씀하세요. 듣고 감사하는 일에 대하여 15절과 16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과 16절. 이를 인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한 사랑을 나도 듣고, 바울의 기도입니다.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듣고 감사하는 일에 대하여 15절과 16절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람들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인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사랑은 믿음의 마음으로 흘러 사람에게 용서와 희생과 헌신을 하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예수에 대한 충성과 믿음의 마음, 사랑이란 것은 믿음의 마음으로 흘러 사람의 용서와 희생을 헌신하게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바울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예수에 대한 충성과 구원받은 사람에게 넘쳐나오는 사랑을 듣고 뜨겁게 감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는 말에 대하여 16절과 19절이 되겠습니다. 16절 보겠습니다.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18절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19절입니다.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의 말에 대하여 16절과 19절입니다. 마음은 지정의의 장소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바울은 네 가지 영적 실체를 깨우칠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기도하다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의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가 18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과 18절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골로새서 3장 4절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 능력의 크심이 어떠한가 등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에 대하여 에베소서 1장 20절과 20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모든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대하여 20절과 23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뿐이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에 대하여 대결하며 승리케 하시는 권위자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부활은 영광의 부활이요 그의 우편 죄인은 명예로운 대권을 장악하고 있는 보좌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교회는 그리스도가 우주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이심을 보여주는 영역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 위에 존재하고 진리를 선포하는 주님의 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라는 것은 카할 에클레시아, 세상 가운데서 불러냄을 받은 무리들로서 오늘 교회 건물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저 건물보다 경건한 성도들이 중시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이어서 누가복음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입니다. 24장. 누가복음은 24장 24장 49절에서 53절입니다. 예수의 승천이란 본문 내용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천하신 사실과 남은 제자들의 변화된 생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성령 충만을 위해 명하십니다. 24장 49절에서 53절, 49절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성령 충만을 위해 명하십니다. 주님은 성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도록 명하셨습니다. 그들이 성공적으로 전도 사역을 감당하려면 위로부터 입히오는 능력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임을 아셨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성도가 충만한 능력을 소유하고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며 합당한 열매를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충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손을 들어 축복하시고 성천하십니다. 누가복음 24절 50절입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 손을 들어 축복하시고 성천하십니다. 주님은 부활하신 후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계셨으며 성천하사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오늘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입니다. 스데반은 순교하기 전에 주께서 아버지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는 날 거기서 주님을 뵙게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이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저희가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누가복음 24장입니다. 24장 52절에서 53절입니다. 제자들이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께서 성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놀랍게 변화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은 소망과 담대함, 확신을 가지고 주를 섬겼으며 그들로 말미암아 세계의 역사가 놀랍게 변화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해 제자들은 주께서 원하시는 복음 전도의 사역자로서 죽기까지 충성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를 만난 사람들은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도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입어 확신을 갖고 주의 이름을 전가하는 변화된 삶을 살도록 해야겠습니다. 성천이라는 것은 아나바예요.
성천은 그리스도께서 지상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올라가신 것을 말합니다. 성천은 하늘과 땅에 대한 그리스도의 통치의 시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인을 부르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나아가긴 하나 제 자신의 편리한 대로 제 방식대로 처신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저의 이 사고방식을 바꿔주옵소서. 주님이 입혀주시는 예복을 입고 주님 마음에 합한 자세로 서게 하옵소서. 영원하신 주님, 저에게 복된 미래를 약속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런 큰 은총을 받고도 현세에만 얽매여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피할 때도 있사오니 저희 이 못된 습성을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께 마음과 온 영혼을 다하여 예배하고 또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과 현세와 삶 사이에서 서로 팽기지 않고 진리대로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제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자신을 비우고 낮은 마음으로 성경의 계시를 편견 없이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먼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옵시며 그 결과 제 자신과 이웃을 바로 사랑함으로 대강령을 실천케 하옵소서. 사랑이 없음으로 인해 울리는 꽹과리 같은 껍데기만의 행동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